오늘 알려드릴 지표는 지지선과 저항선을 아주 간단하지만 명확하고 쉽게 볼 수 있게 도와주는 지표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은 주가 차트 분석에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두 선은 주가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예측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지선은 가격이 더 이상 하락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점을 나타내며 사려는 사람이 많아 이 가격대를 지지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항선은 팔려는 사람이 많아 이 가격대에 저항을 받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지선과 저항선은 투자자들이 매수 또는 매도 시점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참고점으로 활용이 되고요. 이 선들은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와 공급 및 수요의 균형을 반영하는 지표로서 추세 전환점을 예측하는 데 유용합니다. 그 전에 거래소 이용하면서 높은 수수료 내고 계셨던 분들, 기본적인 혜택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거래 수수료, 실시간 타점을 알려주는 AI 신호방, 타점 그대로 진입 익절해주는 AI 프로그램 등 모든 혜택 무료로 이용하는 방법 설명란 클릭해 주시고요. 설명란에 있는 비트겟 링크 클릭해서 회원가입 해주시면 바로 거래 수수료 평생 50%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밑에 있는 텔레그램으로 가입 완료라고만 보내주시면 비트겟 거래소와 협업으로 진행 중인 AI 신호방, AI 자동매매 프로그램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표 이름은 Support and Resistance 입력해 주시고요. 해당 지표를 클릭해 주세요. 차트에 적용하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Support and Resistance 지표는 이름 그대로 지지선과 저항선을 알려주는 트레이딩 지표인데요. 지지 저항을 알려주는 지표는 많지만 이 지표의 특징은 시장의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세 가지의 서로 다른 시간대로 한 차트에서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이 지표는 단일 시간대에서 지지 저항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시간대의 지지 저항선을 나타내서 보다 폭넓은 관점으로 가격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지표의 차별점은 바로 지표 상세 설정에서 동시에 여러 시간대의 지지 저항선을 종합적 설정 및 분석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위해 차트 설정에서 Input 탭에 들어가시면 현재 차트의 시간대와 두 가지 다른 시간대를 선택해 총 3개의 시간대 지지 저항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트레이딩 지표는 지지 저항선의 돌파와 retest에 대한 시그널을 표시를 합니다. Retest는 저항선에서 재차 지지 저항을 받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즉 지지 retest의 가격의 주요 지지 수준에서 재차 지지받는 것을 의미하고 저항 retest 가격의 주요 저항 수준에서 재차 저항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돌파는 가격의 주요 지지 저항선을 위아래로 교차해서 종가가 마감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차트에서 초록색 R로 표시되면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시그널 표시이고, 빨간색 R로 표시된다면 저항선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B로 표시되는 구간은 지지 저항선을 강하게 상향 돌파 또는 하향 이탈할 때 나오는 시그널 표시입니다.
저는 해당 지표와 AI 신호방을 참고해 매매해 요즘 높은 수익을 얻고 있는데요. 우선 AI 신호방 받는 방법은 설명란 클릭해서 링크로 가입 후에 문의 링크로 채팅 주시면 바로 거래 수수료 평생 50% 할인 혜택 바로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밑에 있는 텔레그램으로 가입 완료라고만 보내주시면 비트겟 거래소와 협업으로 진행 중인 AI 신호방, AI 자동매매 프로그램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매매를 활용해 매일매일 수익을 챙기고 싶지만 바빠서 매매하기가 힘드신 분들께는 매매를 자동화해 수익을 꾸준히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매매할 때도 여기 AI 신호방에서 나오는 것처럼 신호 참고하고 추세도 확인하고 여기 신호방에서 나오는 것처럼 꼭 손절가, 익절가는 같이 세팅해서 진입을 합니다. 이 AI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클릭 한 번만 해주면 24시간 동안 알아서 차트를 분석 후 진입, 익절, 손절 등 매매를 진행해주고 있는데, 여기 오른쪽 신호방으로 AI는 급등, 반등, 거래량 여러가지 보조지표로 볼 수 있는 것들을 모두 분석 후 최적의 구간에서 신호를 보내주고 있고요. 이 AI 프로그램은 우리가 사용하는 비트겟, 바이비트 거래소와 연동돼 자동으로 이 신호방에서 나오는 신호와 같이 진입, 익절이 진행됩니다. 그렇다 보니 제가 잠을 자는 시간이나 외부에 나가 매매에 참여하지 못할 때 AI 프로그램의 도움을 많이 받는데요. 실제로도 900명이 넘는 분들 같이 참여해 수익 챙기고 있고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건데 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체 비용이 발생되는 게 아닌 비트겟 가입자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니 받아보시고 사용해보세요. 비트겟 가입 후 코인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나 평소에 코인 거래하고 계신 분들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 AI 자동매매 프로그램 한번 사용해 보시고 코인 거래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비트겟과 바이비트 공식 파트너로서 AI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실제 거래는 비트겟과 바이비트 공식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됨을 알려드리고요. 사설 거래소 가입 및 출금 제한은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꼭 문의 링크로 가입 확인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셔서 모든 혜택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